어, 저기다 하면 되겠다. 이거 여기 맞아? 이거를 저쪽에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오늘 해볼 게임은 무엇이냐? 휴먼 폴 플랫. 오늘 새로운 또 꿈이 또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이제 시청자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게임을 스타트 해볼게요. 자, 플레이. 온라인인데 이거를 어... 들어가기가 아니고 호스트가 돼서 구리 월드. 자, 추가 꿈 시작해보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이거 다른 사람들 분들이랑 또 같이 하면은 좀 그렇지 않나? 오케이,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Hi hi hi. 자, 반갑습니다. 가봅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한번 해보셨나요? 해보신 것 같은데? 오, 자, 들어갈게요. 여러분 들어오세요. 여기에요. 일로 와요. 어, 잠깐만, 뭐야? 저기 잠깐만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기 뭐가 있는데? 뭐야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 야, 역시 우리 똥개. 아, 석탄을 넣어야 되는구나. 아, 또 석탄 저거 제가 또 이거 엄청 잘 넣습니다 여러분. 어, 잘 나요? 어, 뭐야, 석탄 어디다 놔야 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또 잘 넣습니다. 가봅시다. 뭐야, 노랭이 저거 뭐하지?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신났어 신났어. 쟤 신났어 신났어. 야, 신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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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어? 아주 그냥 신났어. 오, 야, 너 거기 들어가면 타! 타 죽어 타 죽어 <laughs> 타 죽어 인간아. 타 죽어 타 죽어 타 죽어. 아이고, 타 죽어. 야, 야, 그냥 그냥 해. 제가 저거 무조건 해야 되는데. 야, 저, <laughs> 아, 아니, 제가 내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자, 참 다리가, 어? 이거 어디 갔어? 왜, 왜? 여기 열렸다고? 어, 뭐야? 뭐야? 누가 열은 거야, 이거? 아니, 쟤 뭐야? 쟤 뭐야? 뭐, 너 뭐니? 너 해봤지? 해봤네, 이거. 야, 오케이. 그걸 어떻게 해? 어, 나 어떻게 들어? 이게 들어? 왜? 쟤 짬 잘 치네? 자, <laughs> 자, 오케이. 아, 저기다가.
여기 두면 나갈 수가 있다고? 어, 왜 들어온 거야? <laughs> 어디 갔어 얘? 그러니까 뭔가 대형품을 올려야 되는데. 아, 이걸로 문을 막자고? 오, 좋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네. 자, 내가 그러면 이거를, 자, 거기 들어. 거기 들어. 그렇지. 문을, 자, 이렇게 막으면 되잖아. 아하, 나이스. 아, 어, 나와봐요, 나와봐요. 아, 오, 나이스. 잡고, 어, 자, 그래, 와. 어, 자, 잘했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아. 아유, 좋아. 애들 잘하네, 다들. 자, 이거를 그러면 어디다 대느냐? 저기 아까 전에 거기 있던 거기다 대면 될 것 같은데. 거기다 대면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 여기, 여기. 그치? 자, 너, 그렇지. 플러그인 잘했어. 아, 어, 뭐야. 거기 넣으면 그냥 대면 되는 거야? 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씩 가져오라는 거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얘들아 하나씩 하나 가져오라는 거잖아. 그치? 아, 그럼 나 알, 또 알지. 어? 어? 좋았어. 그러니까 이게 어렵지 않네. 여기다가 올라가서 딱 잡고, 아! 오케이. 애들 다 저기 있네. 갈게. 나, 야, 나 가, 나 가도 갈게. 나도 갈게. 나도, 나, 나도, 내가 거기 가, 애들 가만히 있어. 잘해. 나 솔직히 잘해. 그니까 바보야. 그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 아, 저 전기를 충전해 보면 충전했어야지 바보야. 이거 돌려야 되는 거잖아. 돌려야 되잖아 이걸. 아, 자, 내가 소니까 한번 해볼게. 소니까 해볼게. 한번 해볼게. <laughs> 해볼게. 해볼게. 아, 이거 밑으로 돌리면 되잖아 바보야. 아, 아, 야, 나 어? 그러니까 여기다 원래 두면 좀 될 것 같긴 한데 그렇잖아. 어, 저기다 하면 되겠다.
이거 여기 맞아? 이거를 저쪽에 되는 거 아니야? 아! 가만히 있을게. <laughs> 안 들어가지지 근데 이거? 자, 자, 맞춰봐. 맞춰봐. 그렇지. 이렇게. 야, 아구가 안 맞는데? 아구가 안 맞는데 이거? 너 좀 맞출 줄 아니? 맞춰봐. 야, 내 대가리를 맞추지 말고. 야, 제대로 맞추라니까? 그렇지. 아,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아, 좋아요. 자, 근데 이거를 하면 제가 올라가잖아. 그치? 제가 올라가고 내가 이걸 빼야지만 올라갈 수 있잖아. 오. 아, 약간 이거 어, 이지하네. 이런 거 어렵지 않아요. 이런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딱, 어, 오. 자, 아, 뭐 이런 거 다 해봤지. 일반 맵에서 다. 어, 오, 오케이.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잠깐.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걸 들어가서, 오. 아, 이해했네. 아, 뜨거, 아, 뜨거. 어, 뭐야? One, two, three. 어, 야. 아, 이거를 돌려서 서로가 서로에게 잘 맞게. 이게 돌아가나? 어, 야, 이거 약간 그거다, 그거 같다. 아이언맨의, 아이언맨의 그 뭐였지? 그 새로운 배터리 만들 때. 어, Hi. 반가워요. 반가워요. 내가 볼 때 이거 약간 좀 전력이 부족하거든? 이거를 내 생각에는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 이, 아, 이, 이쪽, 이, 이쪽, 이쪽, 이쪽 있잖아, 이쪽. 이쪽으로 가서 이거를 돌린 다음에 저기까지 가서 이렇게 해서 한번 빡. 전력이 약하거든. 내가 볼 때. 어, 애들 많이 했네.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어, 그치, 그치. 그리고 얘를, 얘를 잡고 돌려. 아, 야, 쟤 왜 자꾸 저거 돌려. 한테 가서 일단 걔 하나 쏴봐. 걔 하나 쏴서 걔를 어차피 이 가운데로 모아야 되거든. 근데 얘한테 쏴봐, 얘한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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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리고 얘를 미리 올려, 옮겨놓으면 되지.
쏘면 그렇지. 여기다가 놓고 어 됐어. 그 다음 이거를 돌려서 이쪽으로 놓으면 그렇지. 박수. 나이스. 가자.